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윤청하고 나하고 싸우려고 나왔어.
어떻게 싸울 건데요?
몰라.
멱살 잡고?
<laughs> 자, 이걸 왜 싸운다고 얘기를 했냐면요. 한번 되게 특이한 모델이, 특이한 모델.
네.
우리도 뭐 흔하게 볼 수 뭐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고, 어떻게 보면은 잘 취급하지 않는 물건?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하이시간 같은 경우는 뭐 originality를 추구하는 그 회사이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 할 말들이 아마 되게 많은데, 일단은 물건을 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일단은 거창해.
네.
막 엄청 거창하거든.
네.
뭐 브랜드 보시면 아시겠죠? 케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오데마피게예요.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크로노그래프 모델이거든요. 총 같은 경우에 이런 모델을 본 적 있죠?
네. 자주는 못 봤지만은 몇 번 뭐 일하면서 많이?
예.
뭐 그래도 1년에 한 뭐 10번 정도는 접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이제 26320 같아요. 제가 보니까 26320 구형 로얄오크에다가 세팅을 해놓은 모델이에요.
네.
흔히 말해서 우리가 애프터 세팅이라고 하죠.
네. 네.
애프터 세팅을 해놓은 모델인데, 와, 윤총은 이 시계를 봤을 때 어떤 생각 들어요?
네. 미국 베버리힐스? 버버리힐스? 거기에서 흑인 잘 나간 래퍼가 왜요?
이봐, 이 힙합은 몰라 너는.
이 정도 힙합 하는 거 아니야?
야, 베버리힐즈는 힙합의 성지는 아니지 않나?
아니 그냥 미국을 안 가봐서 그래요.
<laughs>
아무튼 미국에서 잘 나간 래퍼가 착용할 법한.
아, 착용할 법한 잘 나간 래퍼가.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솔직히 저는 시계에 손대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아, 약간 오리지널.
네, 저는 되게 싫어하는 축에 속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저는 순정을 좋아합니다. 순정을. 예, 순정을 좋아해가지고, 예, 이렇게 시계에다가 뭐 손을 대거나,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 시계가 뭐 나쁜 시계다 좋은 시계다고 이렇게 딱 나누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순정 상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맞죠. 튜닝의 끝은 순정. 네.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오리지널 쪽이긴 한데 이 정도 블링 블링 하면은 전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아, 저는 개나 줘버려.
<laughs> 네.
아, 나는 싫어요. 나는 일단 무조건 싫고, 솔직히 이런 생각을 해요.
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사람들이 뭐 이거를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저는 그냥 오데마피게라는 브랜드에서 순수하게 나오는 그 제품을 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아, 오리지널 하면 저 대신 이게 네, 네,
예. 아, 돈이야 물론 많이 들겠지. 많이 들겠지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왜 이런 좋게 최고의 상태, 그다음에 최대 컨디션, 최고의 기술력을 만들어 가지고 나온 물건들을 저는 이거 반대로 얘기하면 훼손시킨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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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로렉스 오래된 빈티지 시계들 있죠.
네, 네, 오리지널, 네,
재치 재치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원래부터 나왔던 그때 처음 나올 때 그 상태 그대로냐. 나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중요하다고 생각해. 여기다가 손을 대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것 같고, 왜 멀쩡한 좋은 오리지널 시계를 짝퉁 비슷하게 만드는 것 같은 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네.
나는 근데 또 약간 여기서 반박하자면 어떠한 작품이 있어요.
어,
그거를 거기다 뭔가 플러스 알파를 할 때 초등학생이 와서 그림을 그리냐, 피카소가 와서 그림을 그리냐, 이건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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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저도 애프터 세팅 좀 많이 봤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애프터 세팅 받고 했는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지금까지 봤던 세팅 중에는 그래도 상위권.
응, 어. 그러니까 너도 아직 경험이 적은 거야.
아유 뭘 그래도 시계밥 먹은 지가 이제 10년 가까이 됐는데.
나는 아니, 나는 이 세팅이 절대로 잘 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아 진짜요?
예, 절대요.
저는 이 정도면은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저는 전혀요.
아 진짜 엉망인 세팅들 많이 봐갖고.
아, 보세요. 보세요.
네.
여기서 벌써 눈에 거슬리는 것들이 몇 개가 생겨요. 이거 디테일하게 잡아주면 알겠지만 5시 방향에 이거 있죠. 이거 분명히 한번 손댄 거예요. 왜 손댄 줄 알아요? 알 빠졌을 거야 아마. 알 빠져가지고 <laughs> 이거 아마 CS 해준 걸 거야 아마.
음. 에이, 애프터 세팅 뭐 어쩔 수 없죠.
봐봐. 나는 이런 게 싫어. 애프터 세팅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어쩔 수 없는 게 어딨어.
근데 애초에 근데 공정 자체가 만약에 오리지널 나왔으면 공정 자체가 틀릴 거잖아.
어. 응.
이건 다 완성된 상태에서 뭐 구멍 뚫고 예, 깎아내고 이러니까 뭐 그 태생적인 한계?
응. 다시 깎아낸 거지. 어.
그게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 블링 블링하고 이 정도 퀄리티면은 애프터 세팅에서
아니 그러면 아니 그냥 태어난 대로 살지. 태생대로 살지. <laughs> 아, 성향은 좀 달라.
아 그럼 성형을 왜 해?
걔는 이뻐지는 걸 알잖아.
네. 네.
예를 들어서 짝퉁과 짝퉁이 아닌 거의 차이는 아니야.
네.
내가 느끼기에는
이것도 약간 성형 개념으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성형은 아닌 것 같아.
원래 좋은 물건에 좀 더 유니크하고 블링 블링해 보이게끔.
음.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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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아, 이걸 뭐 성형이라고 하면 성형은 이뻐지잖아. 나는 이거 이뻐지다고 생각한 걸 일도 안 들어요.
아니, 누군가의 관점에서는 이 블링 블링함을 원할 수 있잖아요.
어. 어, 나는 싫어요. 근데 이게 왜
아니, 처음부터 김태희로 태어나면 좋죠.
아니
근데 김태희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이뻐지려고 이렇게 약간 뭔가 다듬었다고 보면은,
어. 아, 모르겠어요. 이게 좀 다른 분야긴 한데 저는 이 세팅 있죠.
네.
이거 절대 잘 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기계 세팅으로 나오는 모델들이 있어요.
음.
진짜 그런 애들이 잘 된 거지. 얘는 손만 많이 가고 나는 이런 게 너무 싫어. 이 선에 이 선 있죠. 이 테두리 다이아가 끝나는 지점에 다리빨 세우는데 이 마감 있죠.
아, 네. 네. 네.
와, 이거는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이 우글우글 거린다고 해야 되나?
음,
이거 그냥 있잖아요. 할로겐 밑에서 이렇게 보시잖아요. 다 보여요, 그냥.
음,
여기서 지금 얘하고 내하고 50cm 이상 차이 나거든요.
네, 네.
이 물건하고 저하고요. 근데 그 질감이 다 느껴져.
에이, 이거 보니까 그런 거고 그냥 전체적인 그냥 느낌 봤을 때는 전체를 봐야죠.
예.
왜 나무를 보세요?
근데
숲을 봐야지.
아니 이게 뭐 수비고 뭐 할 게 뭐 있어.
예.
이거 나무인데.
아, 다이아몬드고 블링 블링하고 본래 본연의 목적에 충실한 거잖아요.
이거 아니 그럼 내가 설명해 줄게. 이 다이아몬드가 좋은 다이아몬드라고 생각해?
아이, 그건 아니죠.
봐봐.
네.
<laughs> 아니거든. 그러니까 나는 이런 짓은 안 했으면 할 수 있어요.
네. 음.
할 수 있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뭐 미국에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관심이 없어요. 솔직히 이쪽 분야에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 애프터 세팅 자체.
예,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서 예전에 애프터 세팅 베젤 다이아 있죠.
네.
홍콩이나 이쪽 가면은 되게 많아요. 종류별로 쫙 깔려 있거든요.
네. 네.
솔직히 그런 애들은 좀 잘한 것 같아.
음.
그리고
저도 그러니까 이 홍콩 퀄리티는 된다고 보거든요.
저는 홍콩을 잘못 가봤네. <laughs> 스브다이아라고 하잖아, 이거를.
네.
서브다이아, 스브다이아?
네.
스브다이아라고 얘기를 해요. 스브다이아라고 하는데 이 정도 크기 있죠. 이 크기는 세팅을 안 했으면 좋겠어.
네. 아, 이게 관점의 차이라니까요. 내는 블링 블링에서 이 본연의 목적에 충실하다니까요.
야, 저 스와로브스키 가가지고 큐빅으로 된 시계를 사, 그냥.
에이.
그게 훨씬 블링 블링해. 이거는 나는 시계 버려놨다고 생각해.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아니, 차도 보면은 S클래스에 마후라 빵 할 수 있고,
그것도 두 가지로 나뉘어, 성현아. 예를 들어서 뭐 브라부스 튜닝을 했다.
어, 맞네.
뭐 만소리 튜닝을 했다.
네.
뭐 이런 거 같으면 내가 그래도 좀 인정을 해. 근데
지바겐 그 브라보스 튜닝 하면은 더 비싸잖아요.
자, 봐봐봐. 알겠어.
네.
알겠는데 얘는 동네 카센터 튜닝이라니까? 내 눈에는?
에이, 나는, 아, 맞다.
아, 내 눈에는 동네 카센터 튜닝이야.
난 지바겐 그 브라보스 튜닝 정도는 된다고 봐요.
아, 나 진짜 와, 이거를 못 봤구나. 이거를 진짜 잘하는 거를 못 봐가지고.
브라보스도 맨 처음부터 브라보스는 아니었을 거 아니야.
아, 당연하지.
네.
그거야 당연한 거겠지.
그러니까 그것처럼 여기 이 세팅하신 분도 그 최고 퀄리티를 가기 위한 과정에 그 숭고한 땀, 피땀 눈물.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마루타. <laughs> 이거 딱 깔끔 깔끔해.
아니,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내가,
그래서 마루타. 내가 이걸 한 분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뭐 이거를 못했다 잘했다고 평가하기 뭐 물론 이거 하려고 하면 야 얼마나 손이 많이 가겠어.
네, 맞죠. 네,
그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한다니까.
네,
근데 내 눈에는 결코 이게 뭐 이뻐 보이고 솔직히 이 할로겐 빛에 이렇게 풀로 다이아를 세팅해 놨잖아.
네.
야, 보지도 못할 정도로 반짝반짝거려야 돼, 이 시계는.
어, 눈부셔.
보지도 못할. 근데 금 색깔이야.
아니, 나도 애프터 세팅 많이 봤다니까. 작년에 그 뭐 데이토나 레인보우 애프터 세팅도 보고, 진짜 거지같이 레인보우 세팅도 보고, 네,
봐봐봐. 봐봐봐. 내가 얘기를 해줄게. 세팅에도 디자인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디자인이라는 게 만약에 내가 나한테 이거를 세팅을 맡겼잖아.
네,
나는 절대 이 가운데 라인 있지. 이 센터 라인에 이 6개, 8개, 8개 다이아를 절대 안 박을 것 같아.
네, 네.
차라리 베젤 장만을 쳤을 것 같아.
음,
베젤을 그냥 그대로 걷어내고 이 상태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베젤에다가 힘을 좀 꽉 줘서 더 좋은 다이아, 예를 들어서 여기에 분산시킬 돈으로 여기에다가 더 높은 등급과 베젤에만.
네, 네. 아, 네. 그냥 케이스에만 힘을 빡 주는 거예요? 베젤만.
나는 이 정도까지는 나는 이해를 해.
음.
나는 이 정도까지가 내 그거야. 여기다가 힘을 잔뜩 줘서 예를 들어서 바게트 다이아 있지.
네.
한 세 칸 딱딱딱 끊어가지고 빵 빵 빵 빵 빵.
음.
여기 사이드 있지. 사이드도 바게트 다이아 길게 세 개짜리 쫙 놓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고퀄리티로 힘을 줬을 것 같아. 나는 그랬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야. 눈만 혼란스럽지 미학적으로는 전혀 이 와닿지를 않아, 내 눈에는. 그래서 이거를 왜 굳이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 이거는 디자인 철학도 개똥도 없어, 내가 봤을 때 진짜로.
이거의 디자인적인 철학은 블링 블링이라니까요. 나 좋은 시계 찾고 여기 다이아몬드 박았다. 나 리치 리치하다.
그러니까 차라리 나는 그냥 그 2633 320이잖아. 이게 26320이거든.
네. 네.
26320 그대로 본연의 모습 있지.
네.
그대로 놔뒀으면은 훨씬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나는 그래.
음.
이게 뭐 사람마다 관점 당연히 다를 수 있지. 근데 그거를 뭐 무시하는 건 아니야.
네.
근데 내 생각은 왜 멀쩡한 정품 시계를 짝퉁처럼 만들어 놨지?
네.
나는 이 느낌이
에이, 짝퉁까지는 아니다. 너무 같다.
지금 내가 뇌리 속에 굉장히 많이 와.
아니, 저도 오리지널 파긴 한데 이거는 그냥 뭐지?
야, 응, 응,
본연의 목적에 충실했다고요. 아까 말했잖아요.
어,
블링 블링한 게 이 애프터 세팅의 목적이었을 거고 딱 보니까 그래서 블링 블링 해줬잖아요.
어. 나는,
그럼 세팅 이거 뭐 1, 2년 한 사람이 이거 세팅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도 한 10년차, 20년차 그래도 그 지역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콧방귀는 안 끼겠지만 뭐 부산 정도에선 콧방귀 끼는 사람이 세팅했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최고 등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그 밑에 등급 정도 되는 세팅이라고 해요.
아니, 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왜 그런 줄 알아? 시계는 전 세계에서 넘버원이라는 스위스 시계를 갖다 놓고 시계 제일, 야, 케이스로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는 브랜드야.
네. 네, 알죠.
오데마피게가 이 가공을 제일 잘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거기다가 네가 말한 부산에서 뭐 무슨 <laughs> 세팅 잘한 안 되는 거라니까?
네.
이거는 아예 나는 접근 자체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왜 그러면은 뭐 해외 유명한 래퍼들이 누구 찾아가가지고 세팅했다고 얘기하잖아.
네.
그 사람 왜 유명해졌을까? 그 사람 전 세계에서 1번이니까 유명해지는 거야. 그래도 누가 들어도 다이아 세팅계에서는 누구다.
장인 정도? 네.
롤렉스 커스텀하는 브랜드 있지.
네. 네.
아티드 산티브 뭐 이런 아티드 제네바 막 봐봐봐.
네. 뭐 카본으로 만들고 뭐 블랙 카본 만들고 네.
난 걔네들은 좋아.
아.
걔네들은 굉장히 잘 만든다고 생각해.
이런 식의 세팅 안 해보면 내가 처음부터 잘할 수 없잖아.
어.
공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있어요.
근데 왜 이 시계다가 하냐고. 이 비싼 좋은 시계에다가, 이 오데마피게 이 시계에다가 굳이.
아, 오데마피게도 해보고 롤렉스도 해보고 해봐야 이제 경력 쌓이고.
아니면 지가 이거를 진짜로 자신이 이런 퀄리티를 만들 것 같으면은 이 금 가다를 떠가지고 느낌을 한 번씩 살려보고 평가도 받아보고.
네.
나는 이거 마루타 같아.
아, 마루타요?
진짜로. 마루타 당한 것 같아.
난 마루타는 아니고 그 아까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한다는 사람의 한 제자 정도.
이게 애프터 세팅이잖아요.
네.
이거에 대한 가치 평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치 평가? 나 1.5.
뭐가?
1.5에서 1.3.
저는 가치를 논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저는 안 살 거니까.
음,
저는 이 시계가 금가 플러스 다이아 플러스 브랜드에 대한 조금의 가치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가격이에요.
음, 아, 맞다고 봐요? 아,
저는 그래요. 일단은요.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를 수는 있어요.
맞죠.
전부 다 다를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이 시계를 필요로 하고 이런 스타일을 원하는 것 같으면은 시계 가치는 당연히 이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래된 2623, 아니, 26230을 갖고 와가지고 세팅을 맡기게 되면은 상당한 비용이 들어갈 거예요.
맞죠. 맞죠.
아마 뭐 한 최소한 4, 5천만 원, 4천만 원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프터 세팅이 애매한 게 이 시계 자체는 이 그냥 애프터 세팅 되기 전에 이 로얄오크의 이 모델은 주류, 인기 있는 모델.
예. 네. 그렇지. 어, 어.
근데 애프터 세팅은 약간 솔직히 마이너 취향이잖아. 아직까지 한국에서.
마이너지, 마이너지.
네.
한국에서 마이너야.
네.
한때 되게 유행했었어.
네. 근데 아직 주류는 아니니까.
어.
주류의 비주류, 약간 비주류? 뭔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이걸 원하는 사람 분명 있어요.
마이너야, 마이너. 있지.
네. 한국에서도 뭐 지금 아직 대중화는 안 됐지만 애프터 세팅이 그래도 뭐 서울 쪽에서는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특히 래퍼들 쪽에서.
어, 어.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가치는 분명 시계 플러스 알파 조금 더 돼야 되지 않나.
자, 봐봐봐. 자, 봐봐봐. 시계는 본연의 그대로를 갖고 있으면서 그대로 있는 게 일단은 저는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저도 오리지널을 선호하지만 분명 이거를 원하는 시장도 분명 있을 거다.
있어요. 물론 이게 이제 뭐 저도 제 고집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제 철학이 있다고요, 이거에 대한.
음.
그 다음에 윤총도 윤총 나름대로의 가치와 철학이 있을 거잖아.
네. 맞죠. 나도 짬밥이 있는데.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 싸우는 게 아니고 논쟁을 한 거예요, 논쟁. 예를 들어서 뭐 서로 생각이 다르고 생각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데, 예, 그거를 뭐 똑같은 방향으로 몰고 가려는 게 아니고 뭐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그다음에 생각이 다르고 가치가 다르고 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뭐 그거는 개인 취향인 거야.
네. 아, 취향이 틀리니까. 네.
뭐 이거를 누구를 까고 뭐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한 거기 때문에 물론 지금 하이시간을 구독하고 있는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들, 그 시청자들, 구독자들의 의견은 어떤지도 솔직히 좀 궁금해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궁금해가지고 댓글을 좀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다는.
근데 이것도 솔직히 찬반 많이 갈 거예요. 댓글에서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뭐 그거는 뭐 사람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알려주시면은 뭐 저도 한번 이거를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한마디로 이거 총평하게 되면 뭐예요?
뭐 나는 아씨, 이런 말 해도 되나?
나 총평은 김태희로 태어나진 못했으나 김태희가 되려고 노력한.
아니, 그럼 내가 총평을 또 하나 붙여볼게요. 김태희가 되고 싶어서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아갔지만 김태희가 못 됐네.
네. 갔지만.
<laughs> 나 이게 정확한 총평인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일단은 이쯤에서 하고, 이런 거 재밌네 하다 보니까 일단은
네. 아, 근데 오랜만에 파이팅 넘치네요.
처음 이런 거를 시도를 해봤는데,
근데 오랜만에 헌터님이랑 완전 대립각 세워서 얘기해보니까 재밌네요.
나는 솔직히 뭐 몰라, 뭐 내가 아닌 건 아닌 거거든. 그래서 내 기준을 일단 벗어났어. 얘는 벗어났기 때문에, 아, 우리 마누라 김태희 만들려고 성형외과 <laughs> 강남에 겁나 유명한데 찾아갔는데 결국에는 김태희가 아니거든. 그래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뭐 이런 논쟁거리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또 아이템을 만들어서 또 새로운 그 아이템을 갖고 와서,
네. 다음번에 가끔씩 우리 파이팅 한번 해보죠.
그렇지.
아, 나도 재밌네.
나 이거 재밌어. 좋아해. 이런 부분들을 한번 다시 논해보도록 하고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이시간이었는데 윤청이 오랜만에 부산 왔기 때문에 앵벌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앵벌이요?
조떼꾸알. 야, 이 새끼 우리 유튜브를 안 보네. 조떼꾸알!
조태괄!